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법 십육요결의 그 여섯 번째 탑전여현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화살을 오니에 매기는, 매길 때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탑전여현형이라 하는 것은 우리가 화살을 매길 때 음, 저울의 눈금을 보듯이 정확한 게 위치에다가 매기라는 것입니다. 그 지금은 저울이란 게 어, 손저울이 거의 쓰지 않지만은 지금은 전자저울로 인해서 뭐 무게를 달라는, 달리는 물품을 놓으면은 숫자로, 디지털 숫자로 다 나오기 때문에 그냥, 그냥 그, 그대로 보면 되시지만은, 그 과거에는 그 손저울이라 해서 손으로 하는 그 저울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즉, 음, 이걸 저울이라고 생각했을 때, 어, 이 저울, 저울, 저울이라고 생각하면은, 어, 이게 저울대가 되겠죠. 그리고 이, 이, 여기쯤에 그 손잡이가 달려 있고, 그리고 왼쪽 이쪽 부분은 달고자 하는 물품을 넣고, 오른쪽에는 이제 저울추를 같이 매달아 가지고 이 물품과 저울추의 균형이 잡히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선을 걸고, 그런 다음에 이 물품에 대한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는 요 하나하나 새겨진 눈금에 따라 가지고 읽어가면서 그 눈금을 읽어, 읽어서 무게를 측정했죠. 이렇듯 화살을 매기는 것도 저울의 눈금을 그 보듯이 정확하게 보라. 그 정확하게 본 다음에 제 위치에 꽂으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니의 위치, 정확한 위치가 어디냐 할 때 우리가 활, 활 특성을 보면은 그 가장 정확한 위치는 활의 그 활과 현에 이렇게 했을 때 이 중심점이 되겠죠. 중심점으로부터 이렇게 직각으로 그 내려오는 요 위치가 되지만은 불행히도 요 위치는 줌통을 잡는 부분이기 때문에 화살을 매길 수가 없고, 그러면 차선책으로 보면은 이제 줌통의 이 끝부분, 끝부분이 그 다음 차선책인데, 또 여기를 또 매기면은 여기하고 똑같은 위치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매기면은 똑같은 위치에다 매기면은 이 화, 화살이 나갈 때 이 엄지를, 엄지와 이 엄지와 이 범하기를, 엄지를 때리고 범하기를 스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어, 죽시인 경우에는 꽁기시기 때문에 날카롭지가 않은데, 카본식인 경우에는 이 기 재질이 플라스틱 종류랑 종류고 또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이 오늬 위치를 너무 낮게 내면은 화살이 발시되는 순간에 이 깃이 손가락 돈 또는 이 범마기, 우리가 잡았을 때 요, 요 부분을 범마기라고 하죠. 범마기의 이 뒷부분 여기를 이렇게 스쳐 지나가면서 칼에 베이듯이 여기가 쫙 찢어집니다. 심하면, 심하면은 많이 찢어지고 그러면서 피가 많이 나죠. 그러면 굉장히 따갑습니다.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어, 문헌이라든가 뭐 각 사범님들이 차, 차차선책으로 이 위치, 위치에서 이 기세, 한 개 기세 두께, 이 기세 두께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높이, 높이 하는 게, 하라, 이렇게 하는 경우, 경우도 있고, 이렇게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이 오니의 두께, 뭐 두께만큼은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화살 정위치가 여기라고 하면은 이 오니의 두께만큼 더, 더 요렇게 올리라, 요러, 요렇게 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둘 다 다 맞는 얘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화살의 정위치는 어, 줌통의 위쪽 끝부분으로부터 끝부분으로부터 화살 기세, 기세 두께, 한 개 기세 두께 일 점 오 배 정도 높이, 또는 오니 두께, 이 오니의 그 요렇게 그러니까 오니의 두께보다 살짝 높게끔 요렇게 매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니가, 오니를 높을 때와 낮을 때, 그럴 때 어떤 나타나는 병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아까 말씀, 음, 그 드렸듯이 오니가 이렇게 낮음, 낮으면은 아까 범마기를 스치고, 또 화살 쏘면은 그 내가 보는 표보다 많이 안 날 경우가 많습니다. 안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오니가 그 높을 경우에는 이, 이 오니가 정위치보다 높을 경우에는 이 발시 순간에 화살이 출렁거리면서 이 엄지손, 엄지손을 그 때리거나, 또 그 화살이 지나치게 이쪽 부분이 짧아서 뒤, 화살이 뒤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일단은 이론상 설명드리는 오니 위치하고, 그런 다음에 여러 번 습사를 통해 가지고 이 활의 정확한 오니 위치를 정하시는 게 좋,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오니 위치를 이렇게 정했다 하더라도 그 활, 활 특성에 따라 가지고 약간씩 차이가 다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여러 발을 습사를 그 표적에, 과녁에 똑같은 과녁에 표적을 두고 위치를 보면서 거기를 계속 집중해서 쏴서 그 화살이 떨어지는 방향을 보고, 아, 과녁보다 좀 뒤난다 그러면은 화살을 조금 낮추, 미세하게 낮추실 필요가 있고요. 또 계속 엉-, 계속 앞쪽으로 튄다 그러면은 오니를 약간 높이면서, 그러면서 차츰 정위치를 찾아가시는 게 맞을 겁니다. 네. 그리고 요, 여기까지 오니 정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 오니를 매기는 이 절피, 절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절피를 매는 것에서 매는 굵기는 어, 너무 얇아도 안 되고 너무 굵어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매길 때는, 오니를 묶을 때는 이 화살의 오니의 두께보다 약간 두툼, 약간, 약간만 두껍게 매기고, 그런 다음에 화살 끼웠을 때 잘 안 들어가면은 이 집게로 이렇게 집어서, 집어 가지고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고요. 가장 그 적당한 두께라 두께면은, 두께는 화살이 일단은 무리하게 끼지 않고, 또 이렇게 끼웠을 때 여기 살짝 했을 때 빠질락 말락 하는 단계, 그 단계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니가 너무 얇, 그 오니 그 절피가 너무 얇을 경우에는 어, 화살을 우리가 깍지를 해서 걸어 가지고 화살을 깍지를 해서 검지로 받쳐 가지고 이렇게 당기려 하면은 이 오니가, 오니가 빠-, 빠지려고 하고 또 이렇게 또 낙전될 수가 있어요. 낙전. 그리고 오니가 딱 여기 절피에 딱 맞물린 상태에서 발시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오니 두께가 얇으면은 다 땡기, 땡겨서 깍지를 해서 하다 보면은 지그시 이렇게 어차피 깍, 깍지를 당기면은 자연스럽게 짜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것이 짓눌려 가지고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이 그 처음 배, 배우시는 분들이 중과 깍지를 잡는데 굉장히, 아, 비행기가 지나가네요. 이거 어수, 어색, 뭐랄까, 서툰 데다가 이것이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자꾸 빠집니다. 그러면서 고생을 하게 되죠. 또 오리가 빠진 상태에서 잘못하다가 빠진 상태에서 빠진지도 모르고 그냥 활을 발시를 하게 되면은 오리는 오리대로 떨어지고 이 빈활이 때리는 순, 때리, 때리는 그런 경우도 나타나죠. 그러면은 그 부상의 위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반대로 오니가 너무 두꺼우면은 이게 화살을 발시하는 순간에 이게 자연스럽게 빠져나가면 따가 나가야 되는데, 이것이 그 오니가 너무 두꺼우면 이게 잘 안 빠져나가면은 일단 거리도 많이 안 나오고, 그리고 방향도 뒤날 확률이 높습니다. 또 반대로 오니가 너무 얇을 경우, 얇은 상태에서 발시가 되면은, 헐렁한 상태에서 발시가 되면은 안 날 확률도 높고요. 이렇게 여러 그런 어떤 미세한 부분이지만은 잘 판단하셔가지고 좀 신경을 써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왕 설명드린 바에 드렸, 드렸듯이 이 화살에 대해서 화살을, 화살을 매길 때에서 꼭 준수해야 될 사항하고, 또한 활을 쏘다 보면은 부상이, 갑작스러운 부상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화살을 매길 때는 그 검지와 중지의 약과 엄지로 첫 번째 이렇게 이런 형태로 자 보시면은 이렇게 잡습니다. 잡아가지고 이 상태에서 이 촉을, 촉을 줌통에 엄지 위에 올리고, 그 다음에 줌손에 검지로 지그시 잡은 다음에 깍지손에 그 손을 이렇게 밀면서, 밀면서 밀고, 그 다음 이렇게 밀었으면은 이 엄지를 띄우고 정위치에다가 대고, 이것만 당기려고 하, 당겨도 되지만은 가장 편하게 하는 것은 요 대고 난 다음에 이 엄지가락으로 현을 이렇게 눌리면서, 눌림과 동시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꼽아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 처음 배우실 때는 사모님들이 잘 가르치시겠지만은 어, 대회장이라든가 제 주변에 각 정에서 이제 습사를 하다 보면은 화살을 매기는 분들이 그 이 원칙대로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뭐 마음대로 잡아가지고 뭐 이렇게 매기거나, 또 요 부분만 가지고 있고 또 이렇게 매기거나 그런 분들이 종종 눈에 띄는데, 그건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일단 보기에도 그 궁체라든가 보기에도 좀 보기 싫을 뿐만 아니라 그 만일 활에 화살이 파손 있는 화살을 이렇게 쏠 경우에는 큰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살을 매길 때는 반드시 이렇게 잡고 촉고 촉을 엄지에 올려두고 검, 줌손의 검지로 이렇게 지그시 잡은 다음에 이렇게 훑으면서 이 손의 감촉으로 화살에, 화살이 상해 있는지 그것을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만이 그 부상으로부터 그 예방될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약에 그 화살이 부러진, 아, 부러진 화살을 쏘게 될 경우에는 어떤 부상을 당하느냐, 또 그 부상이 그 순간적 그게 왔을 때 긴급 대처할 수 있는 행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화살이 우리 쏘다 보면 우리 육안으로 안 보이지만은 과녁에 큰 힘으로 계속 맞다고 보면은 어, 화살 어느 부분인가 이렇게 금이 가 있거나 이렇게 깨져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충분히 확인을 하지 않고 쏟아보면은 이 발사하는 순간에 그 부러진 부분이 두 동강이 나면서 이렇게 부러지거든요. 그러면서 나타나는데, 만약에 그 부러진 활의 위치가 이 오니 귀 쪽이라면은 부상 위험이 좀 덜하고요. 이 촉으로 가까울수록 부상, 큰 부상 위험은 굉장히 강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화살을 당겨 가지고 발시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줌을 약간 지그시 짜기 때문에 그 부러진 화살은 이 줌통을 활대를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앞부분이 부러진 화살은 순간적으로 이렇게 짜기 때문에 이 활대 안, 정확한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파고들면서 어느 위치에 이제 박히냐 하면은 이 범악이 여기 있잖아요. 엄지와 이 엄지, 여기 엄지와 검지 사이에 범아귀 쪽에 정확하게 이 부분입니다. 또 여기를 뼈를 때릴 수도 있고요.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관통을 합니다. 그 힘이 처음에는 그 큰 부상이 아닐 것 같지만은 이렇게 했을 때 이 앞부분의 화살이, 화살이 그 상한 화살인 경우는 관통을 해가지고 이 줌통과 거의 줌통이 박히면서 이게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또 화살이 파손된 부위가 귀, 귀 쪽으로 이쪽이라면은 어떻든 앞쪽은 다행히 치고 나가는데 뒤쪽은 와가지고 여기 박힐 수도 있지만은 여기를 어차피 때립니다. 근데 관통될, 관통상은 위험성은 덜 있지만은 그래도 운이 나쁘면 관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화살 점검을 하시고, 실질적으로 제가 그동안에 활을 하면서 제가 두 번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아니라 뭐 제 주변에 있는 두 분이 했는데, 한 분은 카본시, 카본시가 부러진 화살을 모르고 쐈다가 여기가 관통을 해가지고 했는데 순간적으로 놀라가지고 그냥 뽑았습니다. 그래서 그 상태로 이제 병원을 이송을 했고, 또 한 분은 죽시로 이렇게 해서 관통을 했는데, 그분 같은 경우 제가 두 번째 경험이라서 그 화살을 뽑지 말고 그대로 있으라 해서 그, 그 상태에서 활과 그걸 활과 손과 화살을 부러진 그대로 그 수건으로 돌려서 아, 활은 떼어내고 화살이 박힌 상태로 수건으로 응급조치를 하고 바로 병원으로 이송해서 이렇게 치료를 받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그 카본시로 이 관통상을 입은 그, 그 사람은 이걸 빼는 바람에 수술을 두 번을 거쳤습니다. 했고, 그 부상 정도가 어떠냐면은 일단 혈관 파손, 인대 파손, 그 다음에 신경, 신경이 다 끊어지고, 그래서 수, 수술을 이렇게 두 번을 했는데, 왜 두 번을 했냐면은 첫 번째는 그 현미경 수술로 그것을 다 복합, 봉-, 봉합하고 하는 그 수술을 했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그 카본이라 하는 것은 수술하는 과정에서 백 퍼센트 그 미세하기 때문에 제거가 안 됩니다. 나중에 수술 후에도 육 개월 정도 지나도 그 속이 거기가 계속 아프고 뭔가 자꾸 튀어나오거든요. 또 우리 몸은 몸속에 이물질이 들어갈 수 있을 경우에는 자꾸 밖으로 내보내려는 어떤 자연 치유 능력이기 때문에 좀 있다 보면 그 부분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추가적으로 제거하기 위해서 재수술을 해가지고 두 번에 걸쳐서 했고요. 그 죽시에다가 한 사람은 그대로 가-, 가져가 가지고 한 번 수술과 오래되지 않아 그, 그 긴 시간이 없이도 이렇게 회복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오늘 그 탑전 여현형에 대해서 화살의 밑, 그 매기는 위치에 대해 정확한 위치와 그 화살이 높고 낮음에 따른 그 오늬 위치가 높고 낮음에 따른 그 영향, 그리고 부상이 왔을 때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화살을 매길, 매길 때 정확하게 우리가 처음 배운 대로 촉으로부터 검지와 검지를 다 훑으면서 확인을 하고 오니를 매기라 그거고, 마지막으로 순간적으로 주변에서 그런 어떤 활을 습사를 같이 서서 습사를 하다가 그런 상황이 생겼으면은 일체 화살을 뽑거나 그러지 마시고 화살이 꼽힌 상태에서 바로 병원으로 호송돼서 치료받을 수 있도록 하면은 더 큰 부상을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오늘 설명은 마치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혼자만 보시지 마시고 우리 궁도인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보고 활을 내는 데 있어 가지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 제 채널에 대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